그 사회주의 시스템은 자기 게 없잖아요. 네. 그래서 북한도 당연히 모든 주택은 다 국가 겁니다. 근데 그게 있어요. 입사증이라는 게 주거, 그, 이게 그 살 수 있는, 있는 권리. 집은 나라 건데 그 안에 사람이 살 수 있는 주거권이라는 게 있어요. 입사증이라는 거. 이거는 계급에 따라서 당성에 따라서 좋은 집과 나쁜 집을 배분을 하는데, 근데 이것이 이제 그 최근에는 매매가 돼요. 돈 있는 사람들이 좀 더 좋은 집을 사고자 하면 입사증을 서로 돈 주고 사고 팔고 하는 것이 이제 매매가 되는데, 이거는 당국이 눈 감고 이제 그 아웅하는 식으로 눈 감아줍니다. 왜냐면 뇌물 받든 도장 찍어주는 순간 자기는 뇌물 받으니까. 그래서 집은 나라 거지만 그 안에 모든 것은 다 국민들이 자기 것처럼 쓰고 사는데 집도 계급별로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 결혼 문화하고 북한 결혼 문화가 다른데요. 지금은 약간 좀 바뀌었다고 하나 아마 그 시스템은 같을 겁니다. 자, 결혼하겠다면 당에서 먼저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노동당에 찾아가요. 그 부부가. 그래서 그 해, 노동당이라는 각 직장 회사들마다 다 있어요. 당위원회라는 곳에. 당비서 찾아가서 저 어떤 동무랑 저 결혼하겠습니다. 그럼 당위원회 허가를 받아야 돼요. 그러면 근데 대부분 허가를 해줍니다. 그리고 부모 집안에서 그러면 이제 분가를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능력인 부모는 뭐 전세 얻거든 집을 얻어주잖아요. 북한은 그게 안 돼요. 그럼 당위원회에서 이제 그 배정해주는 주택의 신혼집에 가서 살아야 되는데, 집이 없으면 남의 집 뭐 세간살이 하든 아니면 그 부모 집이 좀 크다 하면 같이 살아요. 그러다가 이제 그 부모가 돈이 좀 있거나 그러면 아까 그 입사증을 서로 매매를 한다고 했잖아요. 요새는. 그러면 이 돈 있는 부모거나 권력을 갖고 있는 부모라면 그 입사증을 삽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던 사람은 좀 더 허름한 시골에 가서 살게 하거나 아마 그래서 그 자기 아들, 아들이나 신혼부부한테 해주거나 그런 형태로 하죠. 어, 일단은 출신 성분이 특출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저희 동기들은 다 보위부원들의 자녀들이에요. 보위부원이나 당, 당간부, 저희 부친도 당간부였기 때문에 저거 이제 갔고요. 근데 그 사람이 소수 인원입니다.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도 안 돼요. 그 열두 개 수용소를 이제 저희가, 제가 입대했을 때 북한의 전역에 열두 개 수용소가 있었고 정치범만 이십오만 명이 있었어요. 분산이 돼 있는 거. 이거를 지키는 한 개 수용소 보통 한 개 대대 정도 무력이 들어가서 지키고 보위원까지 한 이천 명 정도가 한 개 수용소를 경비를 하는데, 이 신병 교육을 그 한 곳에서 받았고 이제 각 수용소에 배치가 돼요. 근데 제가 입대했을 때 그 해 입대생이 이백 명밖에 안 됐어요.
그러면 그리고 제가 태어났던 그 홍원군에서 삼 년 정도에 저 혼자 갔고, 그러니까 최고들만 뽑아가는데 이게 왜 그런 걸 했냐면 이 뽑힌 저도 마찬가지로 그 경비대 군인이, 어, 그 군인이라고는 하지만 실질적인 군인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보위부원의 후보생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거기를 그 수용소 경비대를 제대를 하면 어, 열 명, 백, 열 명이라고 했을 때 열 명 중 아홉 명은 다시 보위원이 됩니다. 수용소 보위원이 되고 한, 한 명 정도는 정말 그 사고치거나 이런 애들은 평양에서 살고. 그러면 남한 기준으로 따진다면, 어, 국가정보원에, 어, 에서 우리나라는 그런 시스템이 없지만 국가정보원에서 죄수 관리하는 교도관, 어, 이렇게 봐야 될까? 우리나라는 그게 없어요. 우리나라 법무부하고도 다르고 경찰하고도 달라요. 법무부, 경찰은 우리는 그 사람들 볼 일이 없어요. 왜냐면 그 안에 정치범들은 김일성을 반대하고 국가 반역자들이기 때문에 장성택 같은 사람들을 다루는 곳이기 때문에 어디, 어디 여기 우리, 어, 중국이나 좀 비슷한 그런 구조가 있을까요? 대한민국은 그 없습니다. 그러니까 보면은 그 보위부원의 후보생들이다. 근데 그 보위부원도 일반 사회 보위부를 우리는 못 나가요. 그 대학 갔다가 제대되면 그 수용, 수용소 안에 들어와요. 비밀 보안 때문에 밖으로 못 나갑니다. 그러니까 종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권력은 꽤 좀 세죠. 일반 사회보위부원들이 쉽게 말해서 제가 운전병을 많이 했는데 계급은 낮아도 시보위부장하고 겸상을 해요. 근데 일반 뭐 소자, 중자, 상자 보위부원들도 와서 감히 말을 못 붙입니다. 왜냐면 그 사람도 잡아오면 우리가 잡아오니까. 그 사람들 언제든지 죄인이 돼서 우리한테 올 수 있으니까. 그리고 우리한테 달림을 받아야 되니까. 어, 뭐 그런 관계죠.